화제의 선수를 1대1로 비교해보는 비하인드 배틀, 이번 주 주인공 만나보시죠. 조계현 대 이강철, 이렇게 두 분을 저희가 모셔봤습니다. 게스트를 이렇게 배틀의 주인공으로 저희가 모셔본 건 이번이 처음이라서 좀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요. 두 분 다 타이거즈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정말 전설적인 투수들입니다.
일단 두 분은요, 타이거스 시절 그 선동열 전 감독과 함께 투수 3대장으로 불렸던 분들이고요. 먼저 조계현 위원장님은 통산 126승을 챙겼고요. 구속은 빠르지는 않았지만 다양한 변화구가 강점이었고 강심장 투구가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선동열 전 감독이 이제 마무리로 변신했을 때는 팀의 1선발 해태 에이스 역할을 맡아서요. 1993년부터 96년까지는 완전 에이스 모드로 이렇게 리그를 지배하셨던 투수였습니다. 이강철 KT 감독은요, 일단 통산 승수가 이제 150승이 넘고요. 데뷔 시즌에 89년이었는데 이때부터 15승을 챙긴 화려하게 등장한 투수였고 꾸준함이 강점이고요. 10시즌 연속 10승 그리고 100K를 달성한 타이거즈의 꾸준함의 상징으로 불렸던 투수였습니다.
지금 정세영 기자님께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는 와중에 위원장님이 여기 종이에다가 이강철 이렇게 <laughs> 쓰셨거든요.
보셨어요?
아이고, 제가 좀 우연히 봤는데 이제 그 시절에 투수 이강철은 어떤 선수였길래 이강철이라고 쓰신 건가요?
이강철 지금 현 KT 감독하고는요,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첫 인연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국가대표 이강철 감독이 합류가 돼서 룸메이트가 됐었어요. 2살 터울이 나는데, 그러면서 이제 프로에 들어오게 됐고, 후배지만 같이 들어오게 됐고, 잘 던졌어요. 어떻게 잘 던졌냐면, 저 팀은 이강철 투수가 나가면 95% 이기는 팀들이 있어요. 당시에 이제 빙그레하고 태평양 돌핀스가 언더 투수에 상당히 약했습니다. 그래서 이강철 감독은 그 두 팀에 괴물처럼 상대 팀이 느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구위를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지금 기록에서도 나오다시피 이강철 감독은 저보다 승이 26승이 많습니다. 저보다 승이 월등히 많죠. 근데 방어율은 제가 좀 좋습니다. <laughs> 통산 방어율은 제가 좀 좋은데, 언더핸드 투수가 저 오랜 시즌 동안 오랜 성적을 낼 수 있는 건 우리나라에서 이강철 감독이 유일합니다. 언더핸드 투수로서. 그만큼 자기 관리도 철저한 선수였고, 그래서 굉장히 저보다 승이 많은 것이 조금 <laughs> 안타깝습니다.
이런 마음을 담아서 이강철 이렇게 적으신 건가요? <laughs> 그러면 타자 입장에서 본다면 이제 만약에 위원님 현역 시절이랑 겹쳤다면 어떤 선수를 만나는 게 더 힘들었을 것 같으세요?
야, 진짜 곤란합니다. 근데 이거 대답을 해야 됩니까?
네, 네.
해야 돼요? 아, 대답을 해야 됩니까? 그러면 제가 현역 시절 별명이 떨공삼.
떨공삼 아시죠? 떨어지는 공은 그냥 삼진이다 뭐 이런 얘기인데 제가 떨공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조금 통산 성적을 보면 사이드암에 그래도 좀 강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두 분 중에 제가 상대하기 이제 조금 더 제가 쉬운 쪽으로 가면 이제 이강철 KT 감독님을 제가 이거는 페스티벌 기준이에요. 이강철 감독님의 그 커브, 백도어 커브는 거의 3루 더그아웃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는 치기가 너무 힘들고, 하지만 이제 위원장님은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다 얘기도 못 하기는 뭐
<laughs>
팔색이잖아요. 저는 정말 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박 의원님 말씀에 조금 반박 아닌 반박을 해보자면 요새 제가 요새 야구를 보고 있으면 그래도 80년대, 90년대 야구 하기를 잘했구나 생각을 합니다.
오.
왜 그러냐면 지금 타자들은 컨택 능력에 파워가 엄청 좋습니다. 저희 때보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공격력에서 엄청난 발전이 있어요. 만약에 제가 지금 시대의 투수로 이 피지컬로 프로야구 입문해서 상대를 했다? 저는 절대 박정권 의원을 못 잡습니다.
아, 이렇게
예. 그 정도로 타자들이 많이 발전을 했죠. 예.
덕담이 오고 가는 분위기 너무 좋네요. <laughs> 그러면 이런 가운데 박차현 PD님께 질문 드릴게요. 박차현 PD님은요, 어떤 투수를 더 좋아하셨나요?
아, 과거형입니다. 저는 중립이기 때문에.
아, 과거 시절. 네네.
<laughs> 과거의 팬심으로는 사실 둘 다 좋아했죠. 솔직히 성향이 두 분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사실 이 질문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같은 질문이라 두 분 아마 다 예, 뭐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좋아했을 겁니다.
좀 그러네요. 아까 박정권 위원님한테는 좋은 답변이지만 방송용으로는 굉장히 노잼이다 하셨으면서
저는 왜냐면
진짜 재미없었어요, 지금.
<laughs> 지금 이 방송을 위해서라면 엄마 아빠 중에 한 분을 그래도 <laughs> 선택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진짜 피디님 진짜 재미없었어요, 지금.
이강철 감독님은 또 현장에서 만나야 되니까 또 위원장님 앞에 계시고 또
근데 제가 보충 설명을 잠깐 드리면요.
좋아요.
저는 현역 때 생계형 투수였습니다. 우리가 보통 생즉사, 사즉생 이렇게 나오잖아요. 저는 살기 위해서 던진 게 아니고 오늘 지면 죽어. 이런 기분으로 던졌고, 이강철 감독은 가지고 있는 기술로 던졌습니다. 가지고 있는 구위, 구질이 워낙 좋아서 제가 봐도 대표팀 때부터 느낀 거지만 참 우타자들 치기 쉽지 않겠다. 좋은 볼이네. 저는 생계형입니다.
<laughs> 지금 저희 비하인드 배틀의 주인공이 오늘은 이 자리에 계시지만 그래도 저희가 피해갈 수 없는 비하인드 배틀의 묘미가 돌아왔습니다. 내가 단장이고 우리 팀의 두 선수 중 한 선수만 영입을 할 수 있다면 네 분은 어떤 선수를 영입하시겠습니까? 먼저 말씀해 주실 분 계신가요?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도 옆에서 뭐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노잼이었다고.
제가 데이터를 좀 가져왔어요, 이거는. 일단 조계현 위원장님 먼저 말씀을 드리면 93년에 17승, 그 1선발을 맡으신 다음부터 94년에 18승을 하셨는데 특히 94년에 210이닝을 던지셨어요. 근데 이게 27경기에 던진 거거든요. 매 경기 8이닝 가까운 피칭을 하셔서 210이닝을 던지고 18승을 하셨던. 그리고 이강철 감독님 같은 경우는 90년부터 92년까지 3년 연속 200이닝을 넘게 던지셨습니다. 특히 90년에는 220이닝을 던지셨고 두 투수 모두 대단했지만 꼭 한 명을 찝으라면 저는 이강철 감독님을.
<laughs> 들으셨죠? <laughs> 지금.
<laughs> 왜냐면 그 10년이 보장이 되니까 이강철 감독님 결과를 봤을 때.
그러면 저희가 빠르게 박정권 위원님으로 턴 넘길게요.
아, 저는 조계현 위원장님. 네. 생계형이 필요합니다. 팀에는 그런 팀을 이렇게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전해줄 수 있는. 근데 이강철 감독님은 제가 안 뽑아도 뭐 기술력이 워낙 <laughs> 좋으시니까 다른 데서 많이, 많이 하실 수 있으니까 저는 그냥 딱 팀 분위기를 모을 수 있는 이런 마운드를 딱 모을 수 있는, 네, 이상입니다.
저도요.
<laughs>
제가 뽑으라고 그러면 저는 이강철 뽑습니다. 왜냐하면 저보다 나이가 2살 어리거든요. 오래 쓸 수 있잖아요.
아, 나이가 항상 좀 이런 픽에 그런, 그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럼요. 프로야구에서는 중요합니다. 예.
지금 2대 2네요.
그러네요. 정말 부담스러우시겠어요. <laughs>
이강철 감독님 이 방송을 잘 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일단 조계현 위원장님 뽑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정해놓은 이 야구의 기준에서 가장 중요할 때 승부처에서 가장 믿고 내보낼 수 있는 강심장을 가진 투수. 물론 이강철 감독님도 대단한 투수였지만 저는 조계현 위원장님께 좀 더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조계현 위원장을 뽑겠습니다.
이 비하인드 배틀이요. 이렇게 막 이강철 감독님이 여기서 한 표 덜 얻으셨다고 해서 정말 <laughs> 이런 대접을 받을 분이 아닌데 그만큼 우리 비하인드 배틀이요. 레전드들만 1대1로 비교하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거 여러분도 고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굉장히 비장한 프로그램이네요.
<laughs>
네.